시월 삼일 일심교회 유초등부 주일 영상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우리 함께 기쁨으로 찬양할 준비가 되었나요? 우리 함께 일어나서 기쁨으로 함께 율동하면서 주님 앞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아멘. 어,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입니다. 창세기서 이 장 삼 절, 한 절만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아멘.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이 시간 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자 영상 앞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어, 기쁘고 즐거운 이 주일 하나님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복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잘 깨달아 어, 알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그 말씀대로 또 지키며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어, 시월 첫째 주부터 유년부랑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함께 통합을 해서 어, 이제 함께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왜 통합을 하지? 어, 통합을 하냐 안 하냐 이렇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 정말 진심을 다해 마음과 정성을 다해 어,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정말 그런 마음으로 정말 우리가 바른 자세로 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 주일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날이에요. 자, 다시 한번 더. 주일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날이에요. 아멘. 아, 이 주일은 어떤 날이라고요? 맞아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날. 어, 그거 꼭 잊어먹으면 안 돼요. 꼭 기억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을 들어갈 건데요. 어, 우리 친구들이 혹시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어, 만드신 것이 무엇인지 기억이 나세요? 어, 창세기에 나오죠. 정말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삼 절을 읽었잖아요. 그 가운데 어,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어, 육 일 동안 어, 창조하시고 만드신 것이 있어요. 어, 기억이 날 것도 같고 안 날 것도 같고 어, 그러면 우리 한번 영상을 하나 보고 어, 말씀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지창조 이야기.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어요. 짜잔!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시고 낮과 밤을 만드셨어요. 둘째 날에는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늘을 만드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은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땅에는 풀과 채소와 나무가 자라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어요. 넷째 날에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낮에는 해가 쨍쨍, 밤에는 달과 별이 반짝반짝 거렸지요. 다섯째 날 하나님은 하늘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를 만드셨어요. 짹짹짹 새가 노래하고 첨벙첨벙 물고기들이 춤을 추었어요. 여섯째 날에는 땅의 모든 동물을 만드셨어요. 고양이는 냐옹, 냐옹, 강아지는 몽몽, 사자는 어흥 소리냈지요. 그리고 하나님 모습을 닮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만드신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아주 많이 좋아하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죠? 이 영상을 보니까 확실하게 이제 기억이 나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만드신 것은 첫째 날 낮과 밤, 아, 빛을 만드셨죠? 둘째 날은 궁창, 하늘을 만드셨고, 셋째 날은 육지, 바다, 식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만들어 주셨어요. 자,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 처음 삼 일 동안은 하나님은 생물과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터전, 삶의 장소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넷째 날 해, 달, 별, 다섯째 날 물고기와 새, 여섯째 날 가축과 여러 동물들, 어, 그리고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이 넷째, 다섯째, 여섯째 마지막 삼 일 동안은 하나님이 먼저 만든 터전 위에, 그 먼저 만든 터전이라는 게 첫째, 둘째, 셋째 날에 만든, 어, 그 터전 위에 자리 잡고 살아갈 것들을 하나님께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우주 만물, 이 우주 만물을 우리에게, 어, 우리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우와, 대박. 어, 대박. 누가 이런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또 누가 이런 선물을 줄 수 있어요? 어, 정말 아무도 없겠죠. 어, 우리 하나님 외에는 이런, 이런 선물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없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어, 하나님이 어, 육 일 동안 모든 것을 어, 창조하시고 만드신 이후에 왜 안식하셨을까요? 안식은 휴식을 얘기해요. 쉼. 어, 왜 안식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시고 창조하신 그 피조물들과 만나서 교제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만나서 뭐 할까요? 음, 바로 어, 우리 친구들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만드셨죠. 감사해요, 하나님. 어쩜 이렇게 멋지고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하나님. 하늘의 멋진 새들도, 길가에 핀 꽃도, 바다의 물고기도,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정말 멋져요. 이렇게 멋진 세상을 우리에게 선물을 주셔서, 선물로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멋쟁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아름다우신 하나님, 감사해요. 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어, 높여드리고 또 하나님을 이렇게 기뻐하고 이렇게 즐거워하는 것, 어, 그 가운데 또 하나님과 서로 화답하며 어, 서로 교제하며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전도사님에게 이런 질문을 할, 하고 싶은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질문이냐면, 어, 그러면 전도사님 안식일과 주일은 무슨 차이가 있나요? 하고 어, 질문할 수 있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어, 그것은 안식일은 구약의 주일을 얘기하는 거고요. 어, 주일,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그 주일은 어, 신약의 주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어, 기념하는 날인데요. 그 부활하신 그 날은 나의 모든 죄를, 죄에서, 나의 모든 죄에서 해방과 자유함을 주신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어, 그런 어, 주일을 얘기해요. 신약의 주일을. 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 구약의 안식일이 아닌 어, 주일을 지키게 되었어요. 왜? 왜냐하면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라 라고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어, 우리는 그래서 주일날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예배하는 그 날이 된 거예요. 어, 안식의, 어, 안식의 그 창조주 하나님과, 어, 창조주 하나님과 창조하실 때 예수님도 계셨고 성령님도 계셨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어, 모든 만물들을 창조하시고 또 만드신 그 가운데 어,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고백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하신, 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어, 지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주님의 그 부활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날, 그 주일을 우리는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친구들, 어, 하나님이 안식일을 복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복되게 하심은 어떤 뜻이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그, 그리고 그 복을 우리가 받는 그 과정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 조금 더 어, 깊이 말씀드리면 어, 복되게 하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정말 어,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배할 때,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축복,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어, 받은 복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찬양합니다. 어, 놀라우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을, 복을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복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다른 누구가 아니라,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니라 축복은, 복은 바로 나를 만드시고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길 바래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거룩하게 하심이라는 것은 이날은 하나님의 날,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니 꼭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켜라 라는 뜻을 어, 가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어, 이 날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기 때문에 어, 이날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어, 어, 그냥 그냥 어, 생각 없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정말 구별된 기도, 어, 정말 진심을 담은 어, 우리의 마음을 담은 그런 구별된 기도를 우리 친구들이 어, 준비하고 또 올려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구별된 찬양. 아, 우리 마음을 담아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 찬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 드리는 구별된 헌금, 헌금을 미리 준비해서 어, 우리 친구들이 어, 하나님 앞에 어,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구별된 시간, 어, 그 시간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날은 누구의 날이라고요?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우리가 꼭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시간을 잊어먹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주님의 날을 우리가, 우리가 어, 거룩하게 지킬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일날 어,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어, 이런 친구들 많아요. 전도사님, 저 어, 친구들이랑 게임하느라 어, 예배에 못 갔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또는 전도사님, 저 오늘 친구들이랑 축구해야 돼요 하면서 또 주일을 어, 빼먹어요. 그리고 전도사님, 저 가족들이랑 제주도 여행 왔어요 하는 친구들. 또는 어, 전도사님, 저 늦잠 잤어요 하면서 어, 또 주일을 어, 지킬 수 없게 된 거. 주일날 하면 안 되는 것은 이런 여행이나 레저나 그런 오락이나 어, 그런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그런 일들은 우리가 어, 하지 않아야 되는 일들이에요. 어, 왜냐하면 이 주일은 나의 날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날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주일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날, 만나는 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기쁘고 즐거운 주일날 또 많은 사람들을 생명을 구원하는 그런 복된 일들을 하기를 원하세요. 어, 우리 친구들 꼭 오늘 말씀대로 어, 기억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이 음, 주일날 하면 안 되는 것들을 어, 반드시 기억해서 어, 주일은 꼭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을 꼭 사수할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주일은 어떻게 하라고요? 맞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음, 주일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이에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어, 지금은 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 드릴 수 있는 상황이니까 영상으로 정말 우리 친구들이 어, 다른 사람은 보지 않지만 하나님은 보고 계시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바른 자세로 가장 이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고요. 또 다시 어, 대면 예배로 어, 드려지게 될 때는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어, 주일은 어, 빠지지 않고 어, 빼먹지 않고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주일은 교회 가는 날, 주님은 아, 교, 주일은 어, 주님을 만나는 날, 하나님 만나는 날, 어, 그 날을 꼭 기억해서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주님을 즐거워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무릎을 한번 꿇어볼까요? 어, 그리고 두 손을 모으고 함께 어, 기도문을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며 주님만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 참 기쁨과 참 평안을 누리는 복된 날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친구들, 어, 이번 주 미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꼭 이, 어, 미션 말씀, 어, 적어서, 적어서, 어, 담임, 어, 선생님들께, 선생님께 꼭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간식 쿠폰이 숑숑 하고 날아갑니다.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어, 미션 말씀 수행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어, 그리고 우리 친구들 한 가지 부탁드리는 것은, 어, 미션 말씀을 적을 때 그냥, 어, 다른 종이나 이런 데 적지 마시고, 어, 작은 노트를 하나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니까, 어, 예쁘고, 어, 그러니까 정성을 들여서, 어, 노트에다가, 어, 이렇게 적어서 찍어서, 어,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화이팅! 어. 네, 우리 친구들, 어, 친구들에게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어, 유초등부, 어, 친구들이랑, 어, 줌 모임을, 어, 전도사님이 가지려고 해요. 어, 어, 언제 가지냐면 주일날 열한 시 예배, 영상 예배 드리고, 그리고, 어, 점심 먹고, 그리고 조금 쉬었다가 오후 두 시에, 주일날 오후 두 시에 줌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그럼 줌 모임에서 뭘 하냐? 어, 제자 양육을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어, 어, 제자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죠. 배워야 하나님도 알고 예수님도 알고 성령님도 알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끊임없이 배우고, 어, 훈련되어져야 되는 게 바로 제자의 삶이에요. <laughs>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 전도사님과, 어, 두 시에 모여서, 줌으로 모여서 그렇게 교제하고 나누고 또 게임도 하고, 어, 여러 유익한 시간들을 보내려고 해요. 음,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을 꼭 기억해서 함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정말, 어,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더 거듭나는 귀한 시간 되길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아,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어, 한 주간도 건강하고, 어, 강건하게 잘 지내다가, 어, 다음 주에 또, 음, 건강한 모습으로, 어, 볼 수 있기를 바래요. 기도할게요. 안녕.